반갑습니다. 네이버 블로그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박재훈입니다. 꿈속에서 가스의 법칙을 발견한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대나무가 왜 마디가 있는지를 몰라서 거의 한 7년간 연속으로 사색한 적이 있습니다. 물론 답을 알라 그러면은 백과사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사람들의 이견을 들어보면 알 수 있겠지만, 그러나 그것을 굳이 마다하고 제가 구태여 이렇게 한번 화두로서 알아보려고 했는데 좀처럼 알아지지 않았죠. 그런데 어느 날 꿈에 보니까 대나무밭, 울산에 보면 십리, 태화강변에 십리 대나무밭이 있습니다. 그 강변에 손바닥을 펴서 이렇게 대나무 마디 쪽에 이렇게 붙였는데 손마디에 보니까 땀이 송알송알 이렇게 맺혀가 있는 것을 보았죠. 이걸 보고 내가 아, 그래 가스가 나와서 식어서 이렇게 그 땀으로 변하는구나. 이래서 가스의 법칙을 꿈속에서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산계곡에 흘러나오는 물이라든지 겨드랑이에 물이 그 땀이 서며 나오는 거라든지, 우리는 그 방에 보면 어떻습니까? 방 모서리에 이렇게 그 습기가 젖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 겨울에 또 그 거미가 줄을 치고 습기를 빨아먹는 그런 현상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그 습기를 먹고 사는 이런 여러 가지 박테리아들이 많죠. 그래서 이 대남밭에서는 굉장히 어떤 그 가스가 발생을 많이 하면서 이것은 맑은 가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이산화탄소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급히 올라오다가 식었기 때문에 아주 그 어떤 그 대나무 밭에는 굉장히 서늘합니다. 그리고 우리 산계곡에 보면은 물이 수증기가 올라와가지고 급히 식었기 때문에 물로 변하는 거고, 그래서 바위에 꽂힌 소나무들이 이렇게 사는 것도 역시 가스가 올라와서 그 외부 온도와 바뀌기 때문에 물로 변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 소나무들이 살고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수증기가 공중 올라가서 물이 돼 가지고 다시 이것이 그 아주 높이 올라가면 급냉을 하기 때문에 그때 그 수증기들이 갈라지가 수축을 하면서 물로 변하는, 비로 변하는 원리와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